린님, 전에는 사회생활 하면서 예스맨이라 항상 후회하고 힘들었는데 양심 분석해보고 정당한 거절을 하니 자명했어요. 자명하시죠? 양심이 바라는 게 그거였어요. 아버지가 바라는 거 그거였어요. 예스맨을 계속했다면은 여러분들은 화병 걸리거나 후회만 남았을 겁니다. 왜 나는 할 말을 다 못하고 살까? 린님, 전에는 사회생활 하면서 예스맨이라 항상 후회하고 힘들었는데 양심 분석해보고 정당한 거절을 하니 자명했어요. 자명하시죠? 양심이 바라는 게 그거였어요. 아버지가 바라는 거 그거였어요. 예스맨을 계속했다면은 여러분들은 화병 걸리거나 후회만 남았을 겁니다. 최근에는 추천서를 써달라는 부탁을 받았는데 친분으로 부탁하는 거라 거절했습니다. 예, 거절하셔요. 정의감이 딱 잘라 말하고 딱 거절하고 이렇게 선을 긋고 하는 게 그 양심의 전부는 아닌데 그걸 너무, 너무 못해서 그냥 늘 남한테 맞춰주고 남의 의견, 내 주장이나 내 주관은 없고 남한테 맞추는 게 사회생활 잘하는 거야. 이렇게 배워온 뭔가 잘못 학습된, 잘못 배워온 그런 거라면은 근데 왜 내 양심은 황폐화될까 갈수록 내 양심은 안 좋아질까 할 때 생각해보세요. 그게 양심의 전부는 아니었다는 거죠. 그러면 다른 공식이 있는 거잖아요. 맞춰줄 때는, 아니 우리도 맞춰줄 때 있겠죠. 자녀한테 맞춰주잖아요. 부모님한테 맞춰드리기도 하고요. 친구한테, 나는 다른 거 하고 싶은데 친구한테 맞춰주기도 하지만은 어쩔 때는 내 주장 해보세요. 뭐 아닌 건 아니라고 해보세요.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계속 그걸 좋게 생각하냐? 아니에요. 에고는 누울 자리에 보면 다리를 뻗는다고 선을 넘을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럴 때는 딱 잘라 거절하세요. 그러면은 그 상대방이, 아, 선이 여기까지구나. 이 선을 파악하게 됩니다. 이 사람의 선은. 나를 어디까지는 용인해주다가 내 에고를 여기서는 더 하면 안 되겠구나. 이렇게 깜짝 놀라는 걸 줘야 됩니다. 그래야 조심합니다. 상대가. 나를 배려해요. 아까 배려 존중 그냥 안 나오죠. 자녀라게도 부모가 만만해 보이면은 선을 넘어섭니다. 계속 그렇게 칭얼대고, 예. 그럼 따끔하게 혼내시죠. 아, 거기까지구나. <laughs> 자녀도 딱 어릴 때도 알아챕니다. 부모님이 안 사줄 때 딱 징징거리고 바닥에 나 뒹굴고 뭐 난리 필 때 그때 다 들어주면요, 자녀가 완전히 부모님 위에 올라탑니다. 상전됩니다. 상전되니까 그렇게 놔두지 마세요. 그건 애 키우는 게 아닙니다. 예. 아시겠죠? 예. 다 아세요. 어려서부터 여러분들도 본능적으로 하던 건데 뭔가 그렇게 개발이 안 된 거예요. 누가 아무도 인성교육을 못 시켜주다 보니까. 네.